혈압이 얼마셔?
근데 그냥 병원에서 조금 높게 나왔는데 자꾸 약을 말아서 제가 지금 한번 먹으면 끊기 어렵다 그래서 안 먹거든요.
어.
그래서 그 약을 안 먹고 싶어서 이걸 제가 더 열심히 해요, 사실은.
근데 혈압이 얼마였어요?
좀 하여튼 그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좀 높게 나왔어요.
높게 나왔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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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평상시에 다른 거 아픈 건 제가 없거든요.
어,
그래서 이걸 제가 좋아도 하는데 집도 여기고 그랬는데 이제 혈압약을 안 먹고 싶어서도 더 열심히 하는데 제가 좋아하는 건 건강도 건강이지만 선생님 책을 이렇게 읽으면서 정신적으로 여기 딱 숲길을 들어서면 그냥 행복해요.
어, 어, 음, 어, 어, 어. 그렇죠. 어,
그리고 집에 갈 때까지 너무 행복한데 이런 행복감을 누가 저한테 주겠어요.
어,
그러니까 선생님, 회장님한테 너무 감사드려요.
음, 어, <laughs> 어, 어,
이 오빠가 이 책을 저한테 붙여줬거든요. 이걸 권하면서 그날부터 거의 안 빠졌어요.
어, 지금 맨발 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
지금 4월 4일날 정확하게 했는데 아주 어쩔 수 없는 그 5일을 빼고 멀리 가서 못했을 때 빼고는 하루도 안 빠졌어요.
어, 어. 그 두 달 한 저 반 가까이 됐구나.
그래서 제가 63차. 그리고 제가 또 기쁨이 뭐냐면요. 갔다 와서 60차를 쓰고 거기다 일기를 써요. 오늘 가면서 어떻게 어떻게 했고 어떤 느낌이고 막 그 정신적인 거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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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건강도 건강이지만 또 마음이 막 이렇게 즐겁고 오늘 새소리가 유난히 너무 좋았고 막 그래서 <laughs> 그런 거를 이렇게 기록을 하면 그것도 굉장히 뿌듯해요.
음, 음,
집에 도착해서.
음, 음, 음,
그래서 그거를 계속 하면 나만의 어떤 그 마음의 저축이라 그럴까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게 이제 나중에 잘 정리되면은 그걸 나중에 책으로 에세이로 한번 펴보세요.
예. 아, 그럴까요?
그러면은 맨발로 걷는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올 때마다 매일 똑같은 길인데도 매일 느낌이 다르고요.
어디서 주로 걸으세요?
저는 여기 주로 여기예요.
아이, 대모산에.
예, 예. 제가 집이 여기 달터공원이에요.
어. 아이고, 바로 여기네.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여기 맨날 산책을 했는데 이 맨발 걷기를 몰랐던 거예요.
어,
제가 이 보물을 몰랐어요.
음, 음, 맞아요.
보물을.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 보물을 발견했어요. <laughs> 그게 회장님 덕분이에요. <laughs> 그 책을 통해서.
<laughs> 어,
왜냐면 그냥 무조건 하는 것보다 이제 책에서 어떤 면이 좋다는 걸 알면 아는 거와 또 다르잖아요.
어,
아, 제가 너무 행복해서 오늘 선생님께도 꼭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어서 왔어요.
어, 우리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광순이에요.
김광수님, 연세가?
예, 예. 저 58년 66세.
어, 66세. 근데 이렇게 건강하시구나.
예.
이제 뭐 얼굴도 뭐 엄청 맑으시고, 그러니까 이제 앞으로,
예.
이제 안 늙고 사시는 거예요, 이제는.
아, 그럴까요?
안 늙고, 몸과 마음이 다 건강하게 그렇게 사시는 거.
아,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알려주셔서, 너무 좋은 일 하셔서 감사드려요.
어, 어.
<laughs> 예, 예.
<laughs> 그래요. 감사합니다. 예.
근데 회장님도 아주 너무 동안이세요. <laughs>
<laughs> 그래요. <laughs>
아유.